뭐 또 이제 우리 냉정한 얘기할 때가 됐습니다. 유월 일일 어, 지방선거, 그 다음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잠시 잊고 있는 교육감 선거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게 드리려고 오늘 자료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시 교육감을 비롯한 각 열일곱 개 시도 자치 지역의 교육감 후보들이 어떤 사람들이 나와 있고 현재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언론사에서 다루지를 않습니다. 선거는 완전히 깜깜이 선거입니다. 유월 일일에는 전국 동시선거에서 음, 교육감 선거가 동시에 진행된다. 교육감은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교육감 선거도 중요합니다. 투표지도 다른 지방의회 선거와 달리 세로로 이름을 표기하고 순서도 통일, 통일이 가나다 순서도 아니고 기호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지하는 후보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교육감은 보면 지방자치법 제백이십일 조, 그 다음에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제십팔 조에 의해서 교육감이 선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선출 과정에 명분은 있으나 오히려 어느 특정 정파에 이로운 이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위해서 정당은 선거에 절대로 관여할 수 없다. 추천도 못하고 정당의 소속자는 지지도 못하고 후보자는 어느 정당을 연상할 수 있는 어떤 것도 표방하면 안 된다. 그냥 꼼짝 말아요. 그럼 결국은 시민단체밖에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기에 아주 조직적으로 시민단체가 구성되어 있는 좌파 시민단체는 전교조입니다. 그러니 이 싸움은 늘 좌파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는 선거 규정이 돼버린 거죠. 거기다가 배열 순서도 없어서 각 구별로 선거구 선, 이름도 바꿔요. 에이비씨, 씨비에이, 비에이씨 이런 식으로 바꿔요. 예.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어, 내가 일 번 찍었으면 옆에 있는 일 번을 찍는 거죠. 이 번 찍었으면 이 번을 찍는 건데 그게 일 번, 이 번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다 보니 복골복인 선거, 로또 선거, 깜깜이 선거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만큼 선거 민의가 왜곡되는 게 없어요. 네. 제일 큰 문제는 유권자들이 무관심할 수 없는 게 내 자녀가 교육이 끝나거나 내가 아직까지 결혼을 안 했거나 그러면 관심이 덜하죠. 내 먹고 사는 거하고 좀 거리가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 일부 유권자들만 관심을 갖게 되는데 선거권 있는 고등학생, 대학생, 학부모, 그 다음에 교직원들, 그 다음에 교직이수 학생들의 발령 여부가 결정되니까 그런 사람들만 관심을 가지는데 이 교육자에는 막강한 시민단, 시민단체죠. 예, 전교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깜깜이 선거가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 챙겨봐야 된다. 예. 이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깜깜이 선거 결과의 대표적인 모습을 지난 교육감 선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진보가 열네 명, 보수가 세 명, 십칠 개 교육단체에서. 네. 그것도 선거 결과 보면 참 재밌는 게 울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단독으로 나온 노옥희 후보가 진보를 표방하고 나머지 다섯 명의 보수 후보는 표를 잘 나눠 가져서 이, 삼, 사, 이 등부터 쭉 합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등이. 예. 분열된 보수는 꼭 진다. 이게 필패 논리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육감 직선제는 폐지되는 게 옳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어, 좌파에게 유리한 거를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개헌할, 그, 법률 개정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 아무리 언론에서 잘못됐다고 지적을 해도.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국회가 다시 원구성이 이십이 대 국회가 구성이 돼서 보수가 다수가 된다 그러면 저는 시도지사와 교육감은 런닝메이트로 뽑는 것이 옳다. 그래야 시민들이 선택하기가 제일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들이 이제 시장, 구의원 선거도 중요하지만 교육감 후보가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